안녕하십니까. 동물나라 이분경제입니다. 우리 동물나라에는 많은 친구들이 이제 그 행복한 가정을 꿈꾸기 위해 그 서로 배우자를 찾기도 합니다. 그때 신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 어여쁜 배우자를 찾아 찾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찾으라고 하셨습니다. 그 어여쁘다는 것은 그 빼니를 잔뜩 발라서 얼굴이 이뻐 보이는 게 아니라 그 마음이 착하다는 것과 늘 지혜롭게 하려고 하는 그런 지혜를 추구하는 그 마음을 참으로 어여쁘고 아름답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 동물나라 배우자를 구하기 위해서 동물나라에서는 이렇게 서로 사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까지는 서로 신뢰하고 사랑을 하다가 어느 시간이 지나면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당신 때문에 내가 사랑을 못해. 또 당신 내 때문에 내가 더 잘못되고 있어. 서로 그런 말을 하게 되죠. 그런데 경제학적으로 가정은 매우 중요한 거기 때문에 경제학의 시작은 가정입니다. 그런데 이 가정을 서로가 위하고 감싸는 길은 서로에게 먼저 잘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서로에게 잘하려고 하지 않고 너부터 잘하면 나는 충분히 잘할 수 있는 그런 인격의 소유자야. 나에게 먼저 그 마음을 심어줘 하고 다른 나라에서는 말을 하죠. 우리 동물나라는 그렇지 않고 늘 서로를 아껴주고 그 아껴주는 마음이 어느 기간 동안만 정하고 하루아침에 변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생명을 다하는 날까지, 여기까지 올 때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동물 나라가 잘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늘 복을 주시는 신께서 보고 있고 또 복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내가 먼저 주겠노라 생각하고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에이치모빌 동물나라 이 분 경제학입니다. 감사합니다.